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4월 6일 즐거운 주말입니다. 오늘 제가 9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명명품 2종이고요. 그리고 무명 7종입니다. 무명품은 오늘 종자성이 아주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십시오. 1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무명 입변서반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서 한번 꽃을 피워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2번 무늬종 솔란입니다. 3번 국민난초 태극선입니다. 태극선은 중투복색의 대명사이기도 하지요. 4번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호피무늬가 화려하게 발현이 잘 되었고요. 작성 때는 전체적으로 깨끗하니 좋습니다. 5번 무명 수정중투입니다. 수정중투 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고요. 아직 미개하라 꽃을 한번 피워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6번 원판소심 송옥입니다. 종자목입니다. 7번 화려한 무명서반입니다. 작 상태가 정말 좋고요. 무늬가 화려하고요. 그리고 옆 상태가 후육질에 그리고 엽성이 까랑까랑합니다. 8번 무명산반소심입니다. 엽성은 진청의 엽성이고요. 엽성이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하행도 좋고요. 한번 배양을 하셔서 꽃을 피워서 한번 합천 무명품 전시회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9번 무명 호피반인데요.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잎장마다 호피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습니다. 1번부터 치수와 벌버 그리고 뿌리 상태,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무명 입변 서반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후육질이고요. 그리고 배골이 깊네요. 서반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뒷대는 잎장이 잘렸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전진 한쪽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 것 같네요. 치수는 13.5에 0.7, 금액은 9만원입니다. 화려한 무명 입변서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가 정말 좋네요. 그리고 신화눈이 크게 움트고 있고요. 엽성은 까랑까랑하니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뒷대는 잎장이 잘렸지만 전진쪽은 깔끔하니 좋네요. 무명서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2번 무명솔란입니다. 엽성이 빳빳하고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무늬종인 것 같습니다. 세촉이고요. 치수는 12에 0.3, 금액은 3만원입니다. 무명솔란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솔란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그리고 자마 보이고요. 엽성은 까랑까랑하네요. 무명솔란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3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태극선은 중투복색의 대명사입니다. 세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 것 같네요. 치수는 16에 0.9, 금액은 55,000원입니다. 국민양초 태극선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투복색 태극선 뿌리입니다. 뿌리 끔찍한 단단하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네요. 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크게 움트고 있고요. 엽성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중투복색 태극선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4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무늬가 화려하게 발현이 전체적으로 잘 되었네요. 정말 초세도 예쁘고요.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촉 전진이고요. 가을 신화가 포트 위로 올라왔습니다. 치수는 20.5에 0.85, 금액은 17만원입니다. 화려한 호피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그리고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화려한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뿌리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그리고 신화 뿌리도 지금 내리고 있네요. 엽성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고요. 호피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색이 되었습니다. 종자성이 좋네요. 호피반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5번 무명 수정중투입니다. 정말 초세가 예쁩니다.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후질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깔끔하니 좋네요. 그리고 수정중투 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한 촉인데요. 2번 촉입니다. 자마는 보이더라고요. 치수는 18.5에 1.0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7만원입니다. 무명수정중투 아직 미개화입니다. 한번 배양하셔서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요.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수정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검은 뿌리 들리지만 단단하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엽성은 깔끔하네요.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수정중투 무늬도 잘 들어있네요. 수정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6번 원판소심 송옥입니다. 송옥은 원판소심으로 정말 꽃이 앙증맞고 예쁩니다. 세촉 전진전진이고요. 신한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날 것 같네요. 치수는 19.5에 0.6, 금액은 55,000원입니다. 원판소심 송옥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원판소심 송옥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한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원반소심 송옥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7번 화려한 무명서반입니다. 정말 예쁩니다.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후육질의 엽성으로 목대도 굵고요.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종자성이 정말 좋습니다.
뒷대는 잎장이 잘렸지만 전진촉은 깔끔하고 좋습니다. 두 촉 전진전진이고요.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 것 같네요. 치수는 17.5에 1.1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19만원입니다. 화려한 무명서반 입실하여 배양해서 꽃도 피워보시고요. 그리고 촉수 늘리면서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엽의 전시에 출품을 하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추천드립니다. 화려한 입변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배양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크게 움트고 있고요. 엽성은 까랑까랑하고요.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화려하게 서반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좋은 종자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엽의 전시에도 출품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화려한 무명 입변서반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8번 무명 산반소심입니다. 엽성이 진청의 엽성이고요. 산반소심이 하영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깔끔하고 좋네요. 다섯 촉이고요. 신화눈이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24에 0.7, 금액은 8만원입니다. 무명 산반소심 입실하여 배양해서 꽃 피워서 합천 무명품 대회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무명 산반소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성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무명산반소심 입실하여 배양해서 꽃 피워 보십시오. 9번 무명 호피반입니다. 국내산 호피반이고요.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잎장마다 호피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네요. 세촉 전진전진이고요. 자마 보입니다. 그리고 치수는 26에 0.7, 금액은 15만원입니다. 국내산 호피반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건강하네요. 가닥수도 많고요. 뿌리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자마 보입니다. 엽성은 깔끔하고요. 호피무늬가 잎장마다 발현이 잘 되었네요. 호피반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4월 6일 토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한 품종이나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